간단하게 룰을 알려드리자면은 네. 일반 시민들은 음식이 있어요. 근데 마피아는 음식이 없어요. 추리해서 맞추면 되는 거예요. 뭔지 알죠?
아, 아니야. 새롬이는 내가 봤을 때 있어. 저건 진짜다. 진짜다. 저거는. 저건 진짜다.
얼른 먹고 빠지나면 안 돼요.
이새롬은 여러 감정으로 춤출 수 있는 감정 댄스 천재라고 나와 있네요. 감정 댄스가 뭐지? 새롬이
오늘 도전해 보려고요. 사실 안 해봤는데.
아, 저 열정 좋아. 저 열정이 우리 아이돌 구구구에는 필요한 거거든. 상큼하게. 열정적으로.
그럼 슬픔.
얍삽하게. 탈락!
아쉽게도
우리 아이돌 구구구는. 응?
안녕 얘들아, 나는 급식부야. 너네 오늘 메뉴 뭔지 알지? 고기 많이 먹고 싶으면 나한테 잘해.
영양사님, 저는 급식 많이 주세요.
영양사야?
영양사 선생님이야?
여기까지 할게. 너 지금 다니는 학교.
내가 지금 사는 곳?
중학교 위에.
내가 지금 사는 곳?
아침마다 너가 가는 곳. 급식! 급식!
너, 너 지금 내가
급식 먹는 곳. 패스! 세 글자인데
뭐야?
여기저기서 나타나. 세 글자!
뭐라는 거야?
사람인데 아 모르겠어. 어떻게 써? 여기저기 어, 나타나.
여기다가 저기다가? 여기다가 저기다가 해?
옛날 사람이야. 아, 몰라.
너무 세. 몰아붙여.
배고파. 하늘이 오늘 이쁜 것 같지?
나 인형 좋아해.
자기 질문 자기가 답하는.
수정을 좋아해?
치킨 먹고 싶다. 원숭이 좋아해?
장비를 정지합니다.
왜 나 안쓰러워하냐고.
안쓰럽게 졌어.
원숭이를 좋아하기 때문이지. 좋아해요.
내가 들고 있는데 어떡해. 싫다고 말하겠어.
언니 어제 쿠팡에서 뭐 시켰어? 채널나인 봤어.
아 잠깐만요. 이것도 말 되는 거 아니에요? 너 쿠팡에서 그거 시켰어? 라고 물어봤는데 아니, 나는 채널나인 봤어.
아니 채널나인 봤어. 근데 여기서 아니라고 안
그래, 한번 봐주자. 너무
이 정도는 너 고구마 좋아해?
아 어제 나 쓰레기 안 비우고 왔다. 고구마.
언니 원숭이 좋아해? 나 하늘 좋아해.
그런 일이 일어날 같은 조짐을 느꼈지.
왜 박이야?
이건 동문 동답이야.
원숭이 그만 들고 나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카메라만 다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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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언니. 갑자기 카메라가 어, 있는 줄 몰랐다는 그런 제스처.
여기 실시간 영세가 아주 열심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아니, 몰래 찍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주세요.
나는 멋지게.
주세요.
근엄하게.
주세요.
깜찍하게.
지선 언니처럼 밥을 주세요.
너니?
나경이처럼. 하영 언니처럼.
밥 배고파, 밥 배고파, 밥 주세요.
바보잖아, 그냥. 메이건처럼. 챙이처럼.
위는요?
어? 평소에 새롬 씨를 약간 좀 귀여움의 라이벌로 좀.
아, 그런 건 아니고 언니가 계속 말끝마다
냠냠이들아, 우리 가자.
의미는 없는데 그냥 기분, 멤버들 기분 좋으라고 막 가자 가자 이런 거보다 냠냠이 가자 그냥 이렇게 하고.
누가 기분이
기분이 제일 좋아지는 것 같아요.
냠냠이에요? 냠냠이에요?
아, 뭐, 뭐 꽁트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냠냠이에요 이러잖아요. 냠냠이에요. 냠냠이에요. 냠냠이에요.
이새롬.
넌 못 지나간다.
먼저 퇴근하고 언니가 벌칙으로 뒷정리를 하는 걸로.
저 예쁘게 나와요?
어, 예쁘게 나와요?
지금 좀만 뒤로 와봐. 다, 카메라 다섯 개가 다 새롬 씨를 향, 향하고 있어요.
어, 언니 거기야.
언니 저 골대 안으로 들어갔으면.
자, 멘트 딸게요. 오늘 게임 했는데 역시나 저 졌고요. 아, 못하겠어.
머리 넘기면서 오늘 고생했다 한마디 해주세요.
오케이, 좋다.
귀여워. 우리 진짜 못했어.
네.
하세요.
하세요.
오늘 고생했다.
와, 진짜 재미도 감동도.
네, 새롬 씨.
와, 진짜.